자, 다음 수열의 극한값을 구하시오 되어 있습니다. 자, 첫째 항은 오의 이분의 일 거듭제곱이고요. 두 번째 항은 오의 이분의 일 거듭제곱에다가 오를 곱하고 전체 이분의 일 거듭제곱이란 말이야. 그러니까 오의 이분의 삼 거듭제곱에 이분의 일 거듭제곱이니까 사분의 삼 거듭제곱 되죠. 자, 세 번째 항입니다. 오의 이분의 일 거듭제곱에다가 오를 곱한 거에다가 이분의 일 제곱에다가 오를 곱한 거에다가 이분의 일 거듭제곱을 하고 있어요. 그러면 오의 이분의 삼 거듭제곱에다가 이분의 일 거듭제곱을 하면 사분의 삼 거듭제곱 되고, 거기에 앞에다가 오를 곱하면 지수랑 지수랑 더해서 오의 사분의 칠 제곱 되고, 거기에 이분의 일을 곱할 거니까 팔분의 칠 거듭제곱이 되는 것을 확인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 첫째 항, 두 번째 항, 세 번째 항 뭐 이런 식으로 지금 가고 있다라는 거거든요. 음, 그럼 네 번째 항은 어떻게 될 거냐라고 했을 때 분모는 십육이 되겠고 분자는 일, 삼, 칠, 이의 일 제곱을 빼기라고 이의 이 제곱, 사에다가 일 빼고 이의 삼 제곱, 팔에다가 일 빼고, 그럼 이의 사 제곱, 십육에다가 일 빼고, 아니면 분모에 빼기 일, 분모 빼기 일, 분모 빼기 일, 뭐 이렇게 보셔도 되겠고요. 그래서 제 n항은 오의 이의 n 거듭제곱분의 이의 n 거듭제곱 마이너스 일이 제 n항이 될 것이다 라는 거 확인을 하셔야 되겠습니다. 이게 지금 밑이 이거예요. 얘가 지수 자리에 올라가 있는 겁니다. 자, 이때 이것의 극한을 구하여라. 자, n이 무한으로 가게 되면 무한이분의 무한이가 되고요. 지수분의 지수니까 이의 n제곱으로 나누어 준다라는 거죠. 그러면 분모 일이고요. 분자 일 빼기 영이니까 분자 어, 일분의 일이죠. 그래서 결국은 오의 일 거듭제곱으로 수렴하게 되면서 극한값은 오가 되겠습니다.